지금 마이린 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뚜찌빠찌 뚜찌빠찌 뽀찌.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저는 서연입니다.
제가 저번에 서연님과 함께 편의점을 갔을 때 미니언즈 빵하고 우유를 못 구해서 정말 아쉬웠는데, 제가 어제 편의점에 갔는데 미니언즈 빵하고 우유가 있어서 운 좋게 구해왔습니다. 미니언즈 빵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니 만쥬 바나나 맛입니다. 앞에 미니언즈 캐릭터 정말 귀엽지 않나요?
많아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는 뚜찌빠찌 미니언 빵입니다.
뚜찌빠찌 미니언빵 슈크림 맛.
슈크림 맛이에요. 와, 정말 맛있겠네요. 슈크림 좋아요, 제가.
앞에 캐릭터가 <laughs> 이러고 있어요. <laughs>
네, 어떤 미니언 씨디 들어있을까요? 그리, 그리고 이렇게 미니언즈 우유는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궁금하네요.
첫 번째는 미니언즈 옥수수 맛 우유입니다.
두 번째는 미니언즈 초코우유 맛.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미니언즈 커피우유 맛. 커피. <laughs>
네, 이게 미니언즈 우유가 진짜 미니언즈 캐릭터예요.
그래서 완전 귀여워요.
맞아요. 이렇게 이걸 갖고 이렇게 상황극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귀엽잖아요?
이거, 이거 다 먹으면 요 안에다가 뭐 넣고 간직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오, 오, 여러분 미니언 빵, 미니언 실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미니언즈 모양. 오, <laughs> 이거 수영하는 모양 같은데요?
오, 저는 미니언즈입니다.
보여주세요.
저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우와.
여기, 여기 딱 나온, 여기, 여기 나온 캐릭터예요.
전 이거예요.
똑같아요.
수영, 서핑, 그 수영하는 애 같은데. 오.
뚜찌빠찌 미니언 빵.
어?
개봉!
이렇게 돼 있네요? 우와.
우와, 이거는 홈런볼처럼 미니언즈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모양은 똑같나요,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맛있어 보여. 어, 이번에 똑같은 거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이렇게 돼 있네요.
제발.
똑같은 거 안, 안 나오면 좋겠다. 똑같은 거.
제발. 헛! 예! 똑같은 거 아니다! <laughs> 공사하네.
저는 어? 우와, 이거 뭐죠?
좀 공사하는 애.
이게 뭔가 안경을 썼는데 여러분 파티하는 것 같지 않나요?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아니, 제 거는 분명 여덟 개거든요. 이 미니만쥬가. 근데 서현님 거는 맞아요.
아홉 개예요.
이게
근데 이게 더 작은, 작은 게 하나 더 있어서 아홉 개인가 봐요.
어, 이게 약간 이상하네요. 저희 지금 세보고 깜짝 놀랐어요. 미니 만쥬부터 먹어보도록 하죠. 미니 만쥬.
작은 거부터.
작은 미니언즈죠?
음. 응? 응? 음.
음, 안에 뭐가 있는데?
그러니까요. 바나나 맛 슈크림?
아, 그런가 봐요.
오, 맛있어요.
뭐 완전 부드러워요, 빵이.
아, 목 막혀.
아, 역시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옥수수맛 우유부터. 어? 이게 있었네?
아,
음. 오, 냄새 옥수수.
옥수수 좋아하세요?
음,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옥수수 냄새요. 맡아보세요.
우와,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미니만쥬하고 미니언즈 옥수수 맛 우유.
어때요?
맛있는데요?
<coughs> 그건 아니에요. <coughs> 아, 음. 아, 이거 진짜 아니에요. 음.
그래요? 아, 좀 맛있는데.
아, 어, 혼자 다 먹으세요.
왜요? 네.
음.
네, 그러면 다음 우유 따라주세요. 초코우유 좋아하세요?
당연하죠.
저는 초코우유는 거의 안 먹고 가끔씩.
초코우유가 진해요. 냄새가.
오, 약간 쓴 냄새.
진하다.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역시 초코우유는 맛있는 것 같아요.
비우유는 먹지 말고 색깔 보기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저희는 어른이 아니니까.
표현님.
근데 이 미니만쥬 안에 뭔가 노란 게 들어있죠? 빵 말고.
음.
저는 옥수수 맛이 가장 맛있는데.
에? 아, 난 이거 뭐 Thank you.
네, 초코우유는 어, 조금 쓰고, 그리고 이 커피우유는 제가 커피를 싫어하기 때문에.
아!
왜요?
아, 이거 해봐.
아, 씹었어요. 여기 볼을 씹었어요.
아파.
저 진짜 아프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아.
그러면 이제 뚜찌빠찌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찌빠찌 미니언. 오! 아직도 따뜻해요.
이건 진짜 크죠?
네.
이 미니 만주의 몇 배냐? 한 네 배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반으로 갈라볼까요?
세 배, 세 배.
남는 공간 있잖아요. 한번 반으로 갈라볼까요?
그래, 세 배. 아, 징그러워.
안에는 뭔가 소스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슈크림인가?
그럼 발부터 먹을래.
발부터. 네, 저는 머리 쪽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슈크림인가 봐요.
음.
맛있겠다.
이제 배를 먹겠어.
뭔가 잔인한 이름.
와, 여러분, 안에 들어있는 게 슈크림이에요.
뭐지, 이 맛?
그래서 그거 맛있어요. 달아요.
맛 없는 것 같기도 하면서 맛있는 건 뭐지?
오늘은 서연님과 함께 다양한 미니언즈 빵과 우유를 먹어보고 솔직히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앞으로도 마이린티비에서는 다양한 먹거리를 도전하고 먹어볼 테니까 쭉 지켜봐주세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미니언즈 두 가지 빵과 세 가지 우유 중에 어떤 것이 가장 맛있어 보이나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 부탁드려요.